이번 시간에는 어, 부의금, 부조금 액수에 대해서 한번 다루려고 하는데요. 상속인들에게 들어온 부의금, 부조금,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어, 이제 조문객들이 조의금을 지급을 하죠. 액수에 이제 큰 차이가 있을 때 어, 균등하게 나눠야 되느냐. 이제 상담 내용인데요. 지인이 털어놓은 뭐 드라마 같은 사연입니다. 시골에서 태어났고요. 어, 좀 집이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상경해서 공장에 취직하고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기술을 배워가지고 조그만 회사를 차렸고 몇십 년이 흐르니까 건실한 중소기업 사장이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시골에서 별다른 직업 없이 살아왔고요. 그래서 이 자수성가한 A씨가 안쓰러운 마음에 많은 경제적 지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라고 하는 어, 모 영화의 대사처럼 어느 날부터 이 형제들이 어, 호의가 아닌 권리로 여기는 모습들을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수성가한 지인이 지쳐갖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는데 문제가 이때 발생했다는 거죠. 많은 조문객이 다녀갔고 조문객 대부분은 아무래도 시골에 있는 다른 형제 자매보다는 어, 상경해서 서울로 올라와서 자수성가한 이 지인의 지인이라든지 또는 회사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장례식이 끝난 후에 어, 술에 취한 형제들이 내비친 어떤 속내가 기분이 확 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는 사장님인 이 지인분이 장례비를 모두 부담하고 어, 남은 부의금은 시골에 있는 형제자매끼리 나눠 가지겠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장례비야 부모님 돌아가셨으니까 어, 좀 잘 사는 성공한 어, 본인이 부담하는 것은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이 부의금, 조의금은 본인을 통해서 들어온 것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화가 났다는 거죠. 그래서 집안 일이라서 어디 가서 하소연하기도 부끄러워가지고 저한테 이제 사연을 털어놓고 법적인 조언을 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과연 얼마의 장례비를 내야 되고 얼마의 부의금을 돌려받을 수 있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답을 드렸는데, 관습적으로 이 부의금, 조의금은 장례식 때 장례 비용에 쓰일 것을 조건으로 하는 증여다, 법적 성격이. 그래서 유족의 정신적인 슬픔을 나누는 동시에 십시일반 부모님 장례비를 모음으로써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겠다라는 목적의 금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의금이 남았을 경우에, 조의금이 남았을 경우에 이거 어떻게 나눌 거냐 다툼이 생길 수 있는데, 남은 부의금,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은 상속분대로 나눠야 한다. 그러니까 형제자매는 균분 상속이기 때문에 어, 똑같이 나눠야 된다는 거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래서 어, 사망하신 부모님의 지인들로부터 들어온 부의금은 특정한 상속인, 그 자식들에게 증여한 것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상속분대로 나누면 되는 것이고, 근데 부의금이라는 것이 돌아가신 부모님뿐만 아니라 상속인들의 친구나 직장 동료를 통해서 들어온 것들도 많다는 거죠. 실제로 뭐 대감, 정승이 죽으면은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정승, 정승 댁에 어떤 개가 죽으면은 손님이 많지만 정승이 죽으면은 손님이 없다는 얘기도 있죠. 그래서 어, 우리 지인의 사례처럼 극단적인 경우도 있고, 남은 부의금에 대해서 다툼이 일어났을 때 상속인 각자에게 들어온, 그러니까 자식들을 보고 들어온 부의금의 액수에 많은 차이가 난다면은 그때 상속분대로 나눠야 하냐, 나눠야 하느냐, 어, 시비가 이룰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먼저 장례비는 상속인들끼리 공동으로 부담해야 될 의무다. 그래서 단순히 상속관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서의 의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상속을 받는지 그리고 상속 포기를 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원래 상속 지분 비율에 맞는 장례비를 낼 의무가 있다. 그리고 이 조의금, 부의금은 장례 비용에 쓸 것을 조건으로 하는 증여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출처라든지 비율에 상관없이 장례 비용에 최우선적으로 쓰이는 것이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부의금은 원칙적으로는 상속분대로 나눠야 하는데, 다만 이 조의금, 부의금 출처를 확정할 수 있는 경우에는 상황이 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자식들, 상속인들이 그 상속인들의 개별적인 그 지인들로 받은 부의금이라는 것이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는 경우에는 그 비율에 맞춰서 남은 부의금을 가져갈 수도 있다. 이런 경우에도 장래 비용도 비율에 맞춰서 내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어, 확정되지 않으면은 원칙대로 공평하게 장례비를 나누고 남은 부의금 나눠 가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수성가한 우리 지인, 본인한테 들어온 부의금을 확정할 수 있다면은 비율에 맞춰서 남은 부의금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고, 장례 비용도 그 비율에 맞게 더 많이 내야, 그러니까 본인 손님, 상속인인 그 자수성가한 본인 손님이 더 많았다면은 당연히 음식도 더 많이 먹었을 거고 장례 비용도 더 많이 내야 된다는 거죠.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이해가 되셨으면 합니다.